자, 함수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럼 일단은 얘를 정리를 해야 되겠지. 그럼 나누기니까 당연히 빼기가 될 거고, 십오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육이지.
음,
그러면 뭐 뻔하게 하던 것처럼 얘를 t로 치환을 하겠지. 그러면 이게 t의 제곱 빼기 로그 a의 합이니까 구십 티, 그 다음에 로그 a의 십오 곱하기 로그 a의 육이 되지.
음,
그러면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게 x절편이 얘랑 얘잖아.
음.
그러니까 t가 이거의 반띵에서 최대가 되겠지. 요렇게.
어,
그러니까 x절편이 이렇게 있고 얘가 알파하고 베타면 최소는 무조건 요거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반띵에서 된다고, x가. 그러니까 어, 지티는 집어넣으면 뭐고, 마이너스 이분의 분명히 로그 a 십오 빼기 로그 a의 육의 제곱이 될 거라고 집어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
음, 음,
그러면 로그 a의 육분의 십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이분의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음,
그러면 루트 a가 육분의 십오가 되든지 루트 a분의 일이 육분의 십오지. 그러니까 육분의 십오가 얼마고 이분의 오잖아.
음,
그러면 첫 번째 거는 a가 얼마고 사분의 이십오고 두 번째 거는 역수니까 이십오분의 사가 되지.
음, 음, 음,
어? 좀 이상한데? 이분의 일이 이건 이분의 일이 여기 있어야 되고 쭉쭉 날리니까
어,
여기까지 어디서 잘못됐느냐면 여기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이분의 일의 로그 a의 육분의 십오가 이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분의 삼이니까 로그 a의 이분의 삼, 삼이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지.
음, 음,
어, 그래도 좀 이상한데? 어, 얘가 이분의 오가 되지. 그러니까 a가 이분의 오랑 오분의 이가 되니까 합은 십분의 이십구가 되지. 그러니까 이거는 요 사실을 쓴 거지 지금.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차 함수가 있을 때 절편 두 개면 어디서 최소가 되냐면 딱 가운데잖아. 이차 함수가 축 대칭이 되니까. 어, 집어넣고 계산한 거지.
음, 음.